진짜 이제 연금으로 필요할 때 연금으로, 어, 받으려고 봤더니, 어, 나의 연금 적립액이 턱없이, 어, 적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런데 방법이 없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도 않습니다. 네. 근데 뭐 내가 선택할 방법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 그렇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냥 가져, 가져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자, 자, 우리나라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지금 일 점 이오 퍼센트로 떨어져 있는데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냐? 다른 나라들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자, 세계 주요국 국채 금리 마이너스라, 마이너스라는 제가 이제 신문 기사를 찾았습니다. 네, 보니까요, 이천십구 년 이제 팔월 삼십일 기준이긴 한데 보니까 스위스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고요. 독일도 마이너스 영 점 팔팔구 퍼센트. 독일이 지금 디엘에프, 어, 사태 때문에, 어, 엄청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독일 국채 금리가 마이너스로, 어, 떨어졌기 때문에 수익률이, 어, 아주 바닥을 쳤던 거거든요. 네. 자, 프랑스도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대. 일본, 일본은 뭐 오래전부터 마이너스 금리였죠. 영 점 삼공구 퍼센트. 그리고 영국, 영국은 아직까지 마이너스 금리는 아니지만 영 점 삼 퍼센트대 곧 마이너스로 갈 것 같아요. 네, 한국이 일 점 이오 퍼센트로 일 점 이사, 그리고 미국이 일 점 오 퍼센트. 미국도 지금 좀 떨어져 있죠. 네. 자, 미국이 일 점 오 퍼센트대. 자, 보시면 세계 주요국 금리가 지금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어, 금리가 이제 움직이는 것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그냥 단순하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단순하게. 어, 금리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나라 금리가 오 퍼센트에서 지금 일 점 이오 퍼센트로 떨어져 있잖아요. 지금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이제 한번, 어, 생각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자, 자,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는 뭘까요? 예를 들어서 뭐 물건이다. 물건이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 네. 물건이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는 물건이 많다라는 거죠. 수요보다 공급이 많다라는 거예요. 물건이 많으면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물건이 적으면 가격이 올라가죠. 네. 그러면 우리나라 금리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돈이 많다라는 거죠. 그죠? 네, 세계 주요국들 보시면 다 선진국들이에요. 그죠? 네. 선진국들은 그만큼 돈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뭐 물론 이게 다는 아니지만 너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게 가장 또 큰 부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나라도 돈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과거에 비해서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때는 돈이 부족했잖아요. 그죠? 예, 돈이 부족했을 때는 금리가 올라가죠. 그죠? 우리는 우리나라 뭐 아이, 아이엠에프라든지 이렇게 돈이 부족할 때, 이런 돈이 부족할 때는 금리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네. 하지만 지금처럼 계속 돈이, 어, 많아지고 선진국으로 갈수록 금리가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앞으로 십 년 뒤, 이십 년 뒤, 이십 년 뒤 내가 가입한 연금저축의 금리는 어떻다? 그렇죠. 지금보다 더 떨어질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여러분들께 좀 해결안을 드리려고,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제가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현재 은행이나 보험사에서 가입하신 연금저축을 연금펀드로, 어, 빨리 바꾸셔야 된다는 거죠. 빨리. 자, 한번 볼게요. 자, 어, 수많은 연금 펀드가 있어요. 수많은 연금 펀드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딱 하나만 그 보여드릴게요. 딱 하나만. 자, 케이비 연금 미국 S&P 오백 인덱스 증권자 투자 신탁이라는, 어, 연금 펀드입니다. 네. 자, 케이비는 어, 자산운용사 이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앞전에 찍어놓은 이제 동영상을 보면, 어, 케이비 fund name 맨 앞에 들어와 있는, 어, 이 케이비는 자산운용사 이름이에요. 그래서 케이비 자산운용사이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 이 펀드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예측할 수 있는, 네, 연금이라고 써 있고 미국 S&P 오백 인덱스라고, 어, 써 있습니다. 네, 이 상품은 연금 펀드이고 그리고 미국 S&P 오백에 따라서, 어, 수익률이 결정이 된다라고 보면 되겠죠. 네. 일 년 수익률이 이십육 퍼센트예요. 이십육 퍼센트. 지금 은행 이자 지금 뭐 일 퍼센트대인데, 어, 일 년 수익률이 이십육 퍼센트라고 하면 엄청난 거죠. 그죠? 네. 일 개월 수익률이 삼 점 팔이 퍼센트고, 그리고 삼 년 수익률이 사십삼 퍼센트예요. 사십삼 퍼센트. 네. 사십삼 퍼센트. 자, 이 펀드는 지금 보니까, 어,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니까 지금 약 한 육 년? 네, 육 년 정도 지금 이 펀드가 어, 운영이 되고 있는 거죠. 네. 자, 만약에 내가 보험사에다 연금저축을 하지는 않고, 어, 이 연금펀드로 했다 그러면 수익률이 엄청나죠. 그죠? 지금 뭐 팔백오십사 원에 시작을 해서 지금 뭐 천오백사십칠 원까지 올라가 있으니까 어, 수익률이 뭐 엄청나겠죠. 엄청나겠죠. 자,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모든 연금펀드가 이렇게 수익률이 좋은 건 아니에요. 모든 연금펀드가. 네. 그 중에 제가 오늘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 펀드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네, 물론 맞습니다. 어, 대신 얘는 지금 너무 가격이 높은데 여기서 가격이 또 떨어질 수도 있, 있는 거 아니냐. 네, 맞아요. 펀드라는 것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수익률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투자 상품이니까. 하지만 제가 이 S&P500 인덱스 증권자 투자 신탁을 추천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자, 이 S&P500 인덱스라는 것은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일 위부터 오백 개 기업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뭐 가장 잘 나가는 기업에 투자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우리나라 코스피 이백 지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일 위에서 이백 위 하는 기업들. 네. 자, 우리나라에 약 한 천 개 기업이 상장이 되어 있는데 이 천 개 기업 중에 일 위부터 이백 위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면 뭐 이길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물론 이제 그 순위는 이백 위 안에 들어갔다가 빠졌다가 할 수 있겠지만 얘는 지수잖아요. 항상 이백 위 안에 있는 애들만 나는 투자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순위가 바뀌든 안 바뀌든 나는 항상 일 위부터 이백 위 안에. 그러니까 공부 제일 잘하는 애들한테 투자하는 거죠. 네. 근데 이 S&P 오백은 뭐라고요? 네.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 일 위부터 오백 위 기업이에요. 네. 그러니까 어, 아무래도 전 세계, 세계적인 기업 위주에, 위주로 투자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S&P500 지수 한번 볼게요. 자, 얘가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 지금 현재까지의 수익률 그래프예요. 보이시나요? 약 한 팔십 년인데, 팔십 년인데요. 네. 어마어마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죠. 그죠? 네. 아, 난 세계 시장에 투자를 하고 싶다. 어? 어, 이러, 그런데, 아, 난 좀 리스크를 좀 최대한 줄이고 싶다 하시면 무조건 S&P 오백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네. 자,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수십만 개의 기업이 있을 거예요. 네. 우리나라는 약 한 천 개 정도이지만, 뭐, 코스닥을 따지면 한 이천 개 정도 됩니다만, 전 세계로 따지면 뭐 몇십만 개의 기업이 있겠죠. 그 기업 중에 내가 어떤 기업이 가격이 상승할지 맞출 수 있어요?
예, 못 맞춰요. 그거는 힘들어요, 힘들어요. 예, 아무리 지금 공부를 잘하고 해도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아, 그런데 이 S&P 오백은 뭐냐, 뭐냐면 미국에서 일 위부터 오백 위 하는 기업에다가만 투자하는 거죠. 그죠? 어. 이 S&P 오백 지수잖아요. 순위는 오백 위 안에 들었다가 뭐 육백 위 갔다가 뭐 육백 위에서 뭐 오백 위 안에 들었다가 이런 기업들은 많이 수시로 등이, 등순 바뀌겠죠. 하지만 저는 신경 안 써도 돼요. 항상 나는 일 위에서 오백 위 안에 있는 기업에 투자하는 거니까. 그죠? 음. 그런데 내가 십 년, 이십 년 내가 연금으로, 어, 쓸 돈을 투자한다 그러면 그냥 이런 S&P 오백 같은 이런 지수에 투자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라고 보기 때문에 제가 음, 케이비연금, 미국 S&P 오백 인덱스 증권자 투자신탁이라는 연금 펀드를, 어, 추천드리는 거예요. 근데 물론 중간에 이렇게, 어, 푹푹 떨어진 적도 있어요. 네. 전 세계적으로 경기가 안 좋, 안 좋아지면 뭐 미국도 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전 세계적으로 뭐 금융위기가 오거나 뭐 서브프라임이 터지거나, 어, 이런 상황이 오면 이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 우리 연금저축은 장기간 중간에 해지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해지 가산세를 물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간에 내가 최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가져가야 될 상품이다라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 이렇게 장기간 갔을 때는 이만한, 어, 투자 상품이 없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음, 워렌 버핏 아시죠? 워렌 버핏. 예. 자, 워렌 버핏이, 어, S&P 오백 무조건, 어, 투자하라고 어, 항상 말씀을 하신다고 합니다. 예, 제가 직접 들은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연금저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왜 연금저축을, 어, 연금저축 펀드로, 어, 옮겨야 되는지. 어, 그렇다면 연금저축 펀드로 옮기려면 지금 있는 걸 해지해야 되냐? 해지하면 또 해지 가산세가, 어, 나올 텐데, 해지 가산세를 물어야 될 텐데, 아, 네. 그렇다 그러면 제가 추천 안 해드렸, 안 해드렸죠. 그죠? 네. 해지 가산세 없이 지금 가입하신 연금저축을 연금저축 펀드로 이전하는 제도가 있어요. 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고 복잡하다고 생각하시는데 간단합니다. 지금은. 예전에는 막 서류를 가서 직접 주고받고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은 간단하게 온라인으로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연금저축 이전 제도. 어, 그래서 이 연금저축 이전 제도라는 것을 이용한다 그러면 지금 현재 가입하신 이 연금저축을 그냥 해지가산세 없이 이 연금저축 펀드로, 어, 옮겨올 수 있는, 어, 제도이기 때문에, 어, 이 제도를, 어, 활용을 해서, 어, 지금부터라도 지금부터라도 이런 연금펀드로 어, 투자 수익률을 어, 좀 극대화시킨다 그러면, 자, 내가 어, 납입하는 기간 동안에는 음, 세공제를 받고, 그리고 내가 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연금 적립액도 많이 쌓아놓고, 그렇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자, 보험사에서 가입하신 연금저축은 내가 예를 들어서 십 년 납을 했다 그러면 무조건 십 년 동안 납입을 해야 돼요. 두 달 이상 납입을 못하면 실효가 돼버려요. 네. 무조건 한 달도 빠지지 않고 납입을 꼭 정해진 금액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 연금저축 펀드로 이전을 해놓잖아요. 그러면 자유납입으로 바뀌어요. 자유납입으로. 납입을 안 해도 돼요. 한, 어, 십일 개월 내내 납입 안 하다가 십이 개월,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에 한꺼번에 사백만 원을 납입을 하셔도 그 사백만 원에 대한 세공제를 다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나는 올해는, 어, 여유가 없어서 난 이백만 원밖에 납입을 못할 것 같아. 그러면 이백만 원만 하셔도 된다라는 거죠. 그, 근데 이번 달에는 십만 원, 다음 달에는 삼십만 원, 이렇게 어, 자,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금액을 자유롭게 납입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아주 또 가장 큰 장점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은 제가 연금저축, 어, 왜 연금펀드를 해야 되는지, 어, 좀 두서없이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어, 오늘 좀 도움이 되셨다고 하신다 그러면, 음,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어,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고, 어, 다음에는 제가, 어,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